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원신 가이드 옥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삼 점 삼 버전 픽업 가이드 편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방랑자의 경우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캐릭터입니다. 바람 속성의 딜러로 법구를 사용하고 있으며 부유라는 별개의 시스템을 통해 전투를 이어나가는 방식이며, 부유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 스킬을 사용한 후 방랑자는 낙하 공격을 할 수 없으며 이때 일반 공격과 강공격의 피해량과 영향 범위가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시 시 부유력을 추가로 소모하여 공중 가속을 하고 점프 시 부유력을 추가로 소모해 더 높이 상승합니다. 유출된 자료에 따르면 돌파 재료는 자유로운 터키석, 영구 동력 코어, 루카데바타 생체버섯, 명검 코등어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바람 속성의 딜러로서 부유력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전투하는 방식이고 부유력을 추가로 소모해 공중 가속 및 높은 점프를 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생각은 초보자분들이 뽑기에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첫 번째로 부유라는 시스템을 통해 필드를 더 쉽게 탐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의 경우 등산을 하거나 수영을 할 때 스태미너가 많이 부족하실 텐데 이러한 부분을 메꿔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방랑자를 픽업하면서 파루잔 캐릭터를 같이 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파루잔의 경우 바람 전용 서포 캐릭터로 바람 원소 피해 보너스를 부여하는 바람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파루잔의 경우에는 제가 방랑자와 함께 추후 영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으나 간단히 정리하자면 바람 딜러를 뽑으면서 바람 서포트 캐릭터도 함께 얻을 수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드 탐험을 자주 하고 싶은 분들의 경우 또한 바람 전용 서포터 캐릭터도 함께 얻고 싶은 분들의 경우에는 방랑자 뽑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토입니다. 이토의 경우 원신에서 아라타키파의 수장과 동시에 개그 캐릭터를 맡고 있지만 성능 하나만큼은 뛰어난 편입니다. 방어력을 기반으로 한 바위 속성의 메인 딜러로서 양손검을 사용하고 있으며 스택을 쌓아 사용하는 강공격이 딜의 핵심이므로 일반 공격과 강공격을 적절히 섞어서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돌파 재료는 단단한 황옥, 수계의 늑대왕의 그릇, 귀신풍뎅이, 슬라임 원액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높은 저점입니다. 이토는 원소 폭발의 스킬을 시전 시 방어력에 비례한 공격력 버프를 획득하기 때문에 자체 공격력이 매우 높으며 치명타 관련 돌파 스탯과 무기 관련 부옵션으로 치명타 관련 스탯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준의 세팅으로 강력한 화력을 보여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수한 안정성과 쉬운 조작의 난이도입니다. 기본적으로 방어력 스탯을 기반으로 하는 데다 바위 원소의 결정화 반응을 통해 보호막 공급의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보호막 서포터나 힐러 없이도 높은 안정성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조작이 직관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정된 조합과 각종 원소 보호막에 대해 취약한 점입니다. 이토는 바위공명 시너지가 어느 정도 필수이기 때문에 이 바위 혹은 삼 바위 조합이 강제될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 어느 정도 플레이 스타일이 단순해질 뿐만 아니라 바위 파티에 대한 저격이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조합 특징상 카즈하나 벤티, 설탕과 같이 바람 원소 캐릭터의 청록셋 효과도 받을 수 없어 나선 비경의 경우에 원소 보호막을 가진 몬스터에게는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두 번째로는 높은 원소 충전 요구율입니다. 이토의 시작은 기본적으로 원소 폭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원충과 관련 세팅을 해주지 않는 경우 궁이 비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 원충을 챙겨줘야 하며, 운명의 자리 돌파로 해결이 가능하긴 하나 고로나 알베도 같이 원충을 보조하는 캐릭터가 없으면 전체적인 딜 사이클을 돌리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쉽고 조작이 편하고 강력한 캐릭터이나 어느 정도의 서포터 캐릭터와 특정 조합에서는 취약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초보자분들에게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이토를 뽑는 것을 추천하나, 무과금이시거나 여건이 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굳이 안 뽑아도 괜찮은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방랑자와 이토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해당 캐릭터의 심화 과정은 추후 가이드 편에서 제작될 예정이며 지금까지의 내용은 참고 정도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다시 점검하면서 아직까지 고쳐야 할 점과 피드백을 받아야 하는 부분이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발전하여 여러분들께 더 나은 퀄리티와 정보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인 라이덴 아야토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